안녕하세요. 행복한 하루입니다. 이번 강의는 제품의 상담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운영 또는 업무를 보시는 그런 맞춤형 화장품 판매 업장에 고객이 들어와서 여러분에게 제품에 대한 상담을 요청합니다. 맞춤형 화장품이 무엇인가요? 또 맞춤형 화장품이 저에게는 어떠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나요? 혹시 사용하는 원료에 대한 부작용의 우려는 없는지요? 이슈가 되는 원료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이 원료는 어떤 것인가요? 라고 다양한 질문들 그리고 또 답변들이 오갈 것입니다. 이럴 때 자신 있게 답변을 할 수 있으셔야겠죠. 이번 강의를 통해서 그러한 자신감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의 세부 내용들은 제2과목 화장품의 제조 및 품질관리와 원료의 사용 기준 등에 관한 사항과 많이 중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제2과목 강의로 가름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상담의 세부 내용으로는 맞춤형 화장품의 효과, 그리고 부작용 종류 및 현상, 또 배합금지 사항, 그리고 내용물 및 원료의 사용 제한 사항, 이러한 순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춤형 화장품의 효과입니다. 맞춤형 화장품의 정의는 화장품법 제2조에 따라 두 가지로 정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에 다른 화장품의 내용물이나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는 원료를 추가하여 혼합한 화장품이고요. 두 번째는 제조 또는 수입된 화장품의 내용물을 소분한 화장품입니다. 이번에 예외적으로 제외 규정이 생겼죠. 다만 고형, 비누 등 총리령으로 정하는 화장품의 내용물을 단순 소분한 화장품은 제외한다라고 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맞춤형 화장품에 사용될 수 있는 내용물은 화장품의 내용물이기 때문에 화장품의 13가지 유형의 제품군으로부터 얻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맞춤형 화장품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그 내용물은 벌크 제품, 즉 CGMP 고시 규정에 따라 충전, 즉 1차 포장 이전에 제조 단계까지 끝낸 제품으로 정하고 있고요. 또한 원료는 단일 원료 또는 혼합 원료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합 소분된 맞춤형 화장품의 효과는 일반 화장품으로 가질 수 있는 효과와 기능성 화장품으로 가질 수 있는 효과를 포함하여 개인 고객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그 효과를 더욱더 잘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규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기능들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그런 효과에 대한 설명은 시즌2의 화장품의 기능과 품질 22, 23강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맞춤형 화장품의 부작용의 종류 및 현상입니다.
여기서 부작용이라는 의미는 고시 화장품 안전성 정보관리 규정의 유해 사례를 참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 규정은 매우 중요한 규정이니까 제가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리마인드 의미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규정에서 나오는 중요한 단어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유해 사례입니다. 유해 사례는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한 바람직하지 않고 의도되지 아니한 징후나 증상이나 또는 질병을 말합니다. 당해 화장품과 반드시 인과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정의하고 있고요. 중대한 유해 사례는 다음 항목, 첫 번째 사망 초래, 생명 위협하는 경우, 두 번째 입원 또는 입원기간 연장을 필요한 경우, 세 번째 지속적 또는 중대한 불구, 기능 저하를 초래하는 경우, 네 번째 선천적 기형 또는 이상을 초래하는 경우, 다섯 번째 기타 의학적 중요한 상황일 경우에는 중대한 유해 사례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실마리 정보의 의미입니다. 유해 사례와 화장품 간의 인과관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된 정보로서 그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아니하거나 입증 자료가 불충분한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 안전성 정보는요. 안전성, 유효성에 관한 새로운 자료, 유해 사례 정보 등을 의미합니다. 고객이 화장품의 사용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바로 유해 사례에 해당되겠죠. 이 유해 사례의 경우에는 반드시 보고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의사, 약사, 간호사, 판매자, 소비자 또는 관련 단체장은 화장품의 사용 중 발생하였거나 알게 된 유해 사례 등의 안전성 정보에 대해서는 누구에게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에게 보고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성 정보의 신속 보고가 있는데요. 중대한 유해 사례의 경우 또는 이와 관련된 그 식약처장의 보고를 지시한 경우에는 며칠 이내요? 그 정보를 알게 된 날부터 15일 이내에 식약처장에게 보고, 빨리 즉시 신속히 보고해야 합니다. 또 판매 중지나 회수에 준하는 그런 외국 정부의 조치 또는 이와 관련한 식약청장에게 보고를 지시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신속한 보고가 아닌 일반 그 유해 사례의 정보에 대한 보고도 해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매 반기 종료 후 1월 이내에 식약청장에게 보고합니다. 그래서 화장품 제조업자들이 1월 그리고 7월 달에는 그 이전에 반기 6개월 동안 일어났던 안전성 정보에 대해서 중대하지 않은 그런 안전성 정보에 대해서 발생했을 경우에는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지난달 5월 28일에 본 고시인 화장품 안전성 정보관리 규정에 일부 개정 고시안이 발표됐는데요. 그 고시안에 따라서 제6조의 안정성 정보의 정기보고의 주체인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중에서 상시근로자가 2인 이하로서 직접 제조한 화장비누를 판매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제외되는 것으로 발표가 났습니다. 조만간 확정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차트는 부작용의 종류에 대해서 나열한 것입니다. 맞춤형 화장품이나 화장품의 부작용 종류는 비슷할 것입니다. 접촉성 피부염이나 발진, 홍반, 부종, 통증, 가려움증, 표피탈락, 열감, 여드름 아토피 악화, 피부 탈변색, 화상, 물집 등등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그 부작용들은 그 사례에서 보듯이 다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작용의 증상입니다. 앞 차트에 있는 모든 부작용의 종류를 담지 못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접촉성 피부염입니다. 외부 물질과의 접촉에 생기는 모든 피부염을 말합니다. 둘째는 발진인데요. 피부나 점막에 돋아난 작은 종기를 지칭합니다. 보통 일시적으로 피부가 붉어지면서 염증과 부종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홍반입니다. 여러가지 자극에 의해 피부가 붉게 변하거나 혈액이 피부 하층부에 고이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종인데요. 체액이 신체 조직의 간질에 축적되어 피부가 부어오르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사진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본 장표는 화장품 유해사례 정기보고 양식의 작성 예시인데요. 사용자 정보, 또 제품 정보, 또 제조업자, 사용 기간, 그리고 유해사례 정보와 인과관계 평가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해사례 정보에서는 유해 사례명과 유해사례 진행 결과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되어야 하고요. 이에 따른 그 회사의 의견과 의학 전문가 의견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맞춤형 화장품에 대한 배합금지 사항 확인 및 배합입니다. 화장품 고시, 화장품 안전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맞춤형 화장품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를 정하고 있는데요. 그 사용할 수 있는 원료 중에서 또 사용이 불가능한 원료에서 제외된 그런 원료를 1, 2, 3호로 정하고 있습니다. 제1호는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 별표 1에 나타나 있는 부분과 또 제2호로서 화장품의 사용상 제한이 필요한 원료 또한 그 맞춤형 화장품의 사용이 불가능한 원료로 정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식약처장이 정한 고시한 기능성 화장품의 효능 효과를 나타내는 원료 또한 그 화장품에 사용 가능한 원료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다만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자에게 원료를 공급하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화장법 제4조에 따라 해당 원료를 포함하여 기능성 화장품에 대한 심사를 받거나 보고서를 제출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좀 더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맞춤형 화장품 가이드라인의 그 원료에 대한 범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원료의 품질 유지를 위해서 원료의 보존제가 포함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허용을 하고요. 또 원료 경우에 개인 맞춤형으로 추가되는 색소, 향, 기능성 원료 등이 해당되는데요. 이를 위한 원료의 조합, 혼합 원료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능성 화장품의 효능 효과를 나타내는 원료는 내용물과 원료의 최종 혼합 제품을 기능성 화장품으로 기심사 또는 보고받은 경우에 한하여 기심사 또는 보고받은 조합 함량 범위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또 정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조해서 보시면 그 맞춤형 화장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원료에 대한 부분과 또 사용이 안 되는 부분들을 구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장품은 원료에 관해서는 네거티브 시스템의 규제입니다. 즉, 사용할 수 없는 원료를 지정하고 그 이외의 원료는 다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2011년인가 12년에 새롭게 시행된 규제인데요. 대표적인 화장품 완화 규제죠. 맞춤형 화장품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용 가능한 원료에서 제외되는 세 가지의 원료들이 있었죠. 그 첫 번째가 별표 1의 화장품에 사용할 수 없는 원료입니다. 대략 한 1060여 종이 있는데요. 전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 특이한 그런 원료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프탈레이트류라든지 미세 플라스틱, 아크릴아마이드, 인체세포 조직 및 그 배양액, 페트롤라툼, 납, 비소, 안티몬, 니켈 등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잠시 끊고 가겠습니다. 다음 강의 이어서 청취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